남양주시는 지하철 4호선 오남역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증진하기 위해 오남역과 양지지구를 연결하는 도로 개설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하철 4호선 오남역 개통에 따라 지하철역을 오가는 지역 주민들의 접근성을 향상하고 주변 공동주택 단지와 오남역의 연계 도로망 조성으로 주민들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하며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오남역 앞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남역 앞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은 총연장 550m, 폭 15m, 왕복 2차로 도로를 개설하는 사업으로 시는 지난 2020년 6월부터 행정 절차 및 실시설계 등을 추진해왔으며 2022년 9월 7일 2022년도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에 107억 원을 반영해 총 사업비 273억 원 전액을 확보했습니다. 한편 오남역 앞도시계획도로 개설 공사는 오는 2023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